차선을 이탈하였습니다. 차선을 이탈하였습니다.
약 2km 전방에서 서대구 IC 방면 좌측 지하차도입니다.
차선을 이탈하였습니다. 차선을 이탈하였습니다.
약 1km 전방에 규정속도 80km 구간입니다.
차선을 이탈하였습니다.
약 1km 전방에서 서대구 IC 방면 좌측 지하차도입니다.
약 500m
약 500m 전방에 규정속도 80km 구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서대구 IC 방면 좌측 지하차도입니다.
차선을 이탈하였습니다.
잠시 후 좌측 지하차도입니다. 이어서 약 900m 전방에서 좌측 지하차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성서 서대구 IC 방면 좌측.